네, 이건 레몬 나무입니다. 레몬꽃도 예쁘게 피어있죠? 작년에 달린 레몬이 아주 탐스럽게 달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오니까 이렇게 떨어졌네요. 이젠 떨어질 때가 됐나 봐요. 두 개가 달렸었는데요. 한 개 달리고 여기 보면은 자, 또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떨어졌어요. 아침에 출근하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. 이 황금 같은 레몬, 황금 레몬이 에, 새롭게 이 꽃에서 예쁘게 또 달리기만을 기다리면서 레몬 희망을 가져봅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. 네, 레몬 영상이 좋았다면은 댓글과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